물론입니다. 아래는 위의 유튜브 스크립트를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번역한 1500단어 분량의 전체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전기 모빌리티 팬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의 프리미엄 전기 이동수단 시장에 새롭게 등장한 아주 흥미로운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5 애드모터 그랜드탄 전기 트라이크입니다. 이 세발 전기 자전거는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서 성능, 안정감, 그리고 친환경 이동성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도시에서의 스타일리시한 cruising은 물론 일상적인 이동이나 여가용 투어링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그랜드탄은 클래식한 스타일과 현대적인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전기 트라이크입니다. 우선 첫인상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랜드탄 트라이크는 빈티지 크루저 스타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넓은 핸들바, 푹신하고 넓은 가죽 시트, 등받이가 있는 안락한 안장, 그리고 4인치 광폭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강렬하면서도 안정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은 튼튼하면서도 고급스러우며 deep burgundy, royal green, classic black 등 매트한 고급 컬러 옵션으로 제공되어 시각적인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단순히 멋지게 보이는 것뿐 아니라 장시간 라이딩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면에는 헤일로 링이 포함된 대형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어 야간 시인성이 뛰어나고 고전적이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완성합니다. 앞뒤 휠을 덮는 펜더는 매우 넓게 설계되어 있어 비 또는 진흙 등으로부터 라이더를 보호하며 후면에는 견고한 금속 바스켓이 탑재되어 있어 장보기, 짐 운반 혹은 반려동물 캐리어 운반에도 유용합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이 절묘하게 결합되어 있으며 곡선형 프레임과 가죽 스티치 손잡이, 디지털 계기판 등 모든 요소가 고급 전기 크루저로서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이제 이 트라이크의 핵심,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5 애드모터 그랜드탄은 750W 후륜 허브 모터를 장착하고 있으며 부하가 걸릴 때는 1000W 이상의 피크 출력을 발휘합니다. 즉, 단순한 도시용 이동수단이 아닌 언덕길이나 불규칙한 지형, 모래길까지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삼성 48V20AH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PAS, 페달 보조 모드 기준 최대 90km 이상, 순수 스로틀 모드 기준 약 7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제 주행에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매우 부드러운 가속력입니다. 엄지 스로틀은 정밀하게 반응하고 페달 보조 모드는 총 5단계로 설정되어 있어 운동이 필요한 날과 편안하게 타고 싶은 날 모두에 맞출 수 있습니다. 특히 토크 센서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일반적인 cadence 센서와 달리 라이더가 페달에 얼마나 힘을 주는지를 감지하여 훨씬 자연스럽고 직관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승차감 면에서 그랜드탄은 사실상 전기 트라이크 중 최고 수준입니다. 안장은 넓고 푹신할 뿐만 아니라 dual rear 서스펜션이 함께 장착되어 있어 충격 흡수 능력이 뛰어납니다.
등받이는 조절 가능하며 시니어나 거동이 불편한 라이더도 쉽게 탈부착할 수 있도록 step-through 프레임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뒷바퀴 사이에는 발받침대가 있어 정차 시에도 편안하게 발을 올릴 수 있습니다. 2025년 형 모델에서는 몇 가지 업그레이드가 도입되었습니다. 방수 기능이 있는 백라이트 LCD 디스플레이, 모터 차단 기능이 있는 브레이크 레버, 새롭게 디자인된 체인 커버 등이 대표적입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실시간 속도, 배터리 잔량, 주행거리, 평균 소비 전력 등이 표시되며 배터리에서 직접 스마트폰이나 GPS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USB 포트도 탑재되어 있어 라이딩 중 편리함을 더합니다. 브레이크 성능도 매우 뛰어납니다. 전면과 후면 모두 180mm 대형 로터가 장착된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으며 제동 시 모터 출력을 즉시 차단하는 기능이 있어 보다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비나 언덕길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이 확보됩니다. 그럼 이 트라이크가 어떤 사람에게 적합할까요? 도심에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이동을 원하는 라이더는 물론 균형 감각에 어려움이 있는 시니어 라이더나 재활을 목적으로 하는 분들에게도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강력한 모터 덕분에 언덕이 많은 시골이나 비포장도로를 자주 지나는 라이더들에게도 적합합니다. 한강 자전거 도로나 근교 카페 투어링 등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편안하고 강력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랜드탄의 또 하나의 매력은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설계입니다. 예를 들어 전조등과 후미등은 메인 배터리에서 전력을 공급받아 별도의 건전지가 필요 없습니다. 전선 하네스는 프레임 내부에 깔끔하게 숨겨져 있으며 프레임 자체도 녹방지 설계로 오래 사용해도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한국형 모델에는 도난 방지 휠 잠금 장치와 경보기 기능이 옵션으로 제공되어 도심 라이더들에게 안심감을 줍니다. 배터리 관리 측면에서도 2025년 형 모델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스마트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 가 적용되어 충전 과전류 방지, 온도 감지, 실시간 진단 기능을 포함해 배터리 수명을 향상시켜줍니다. 충전 시간은 약 6에서 8시간이며 탈착식 배터리이기 때문에 겨울철 실내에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2025 애드모터 그랜드탄 기본형 모델의 예상 가격은 약 480만원입니다. 리어뷰 미러, 스마트폰 거치대, 업그레이드 서스펜션, 잠금형 수납 박스가 포함된 풀옵션 모델은 약 550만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구성, 성능, 디자인을 고려할 때 유럽 또는 미국 수입 전기 트라이크 대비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출시 일정에 대해서도 안내드리겠습니다. 애드모터 코리아는 2025년 11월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하며 첫 출고는 12월 중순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 부산 등 주요 도시의 시승 행사와 데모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으며 사전 예약 고객에게는 약 20만원 상당의 사은품 패키지가 증정될 예정입니다. 이에는 우천 커버, 사이드 미러 세트, 야간 반사 조끼 등이 포함됩니다.
마무리하자면 2025 애드모터 그랜드탄 전기 트라이크는 단순한 탈것이 아닌 새로운 라이딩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스타일, 안전성, 성능, 그리고 기술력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 삼륜 전기 자전거는 도시 생활과 교외 투어링 모두를 아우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랫동안 자전거를 타지 않으셨던 분들도 이 모델을 통해 다시 자신감을 얻고 라이딩의 즐거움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기 이동수단에 대한 더 많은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항상 안전주행하세요. 고압주의 자전거 달려나감.